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정말로 반갑습니다. 유튜브 영어 채널을 통해서 영어를 정말로 쉽게 가르쳐드리고 은우 채널을 통해서 다양한 유튜브 팁 그리고 정보들을 함께 나누고 있는 은우 아빠입니다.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해볼까 하냐면요. 우리 모두가 이제 우리 채널에 이름을 가지고 있잖아요. 근데 과연 우리 채널의 이름이 잘 정해진 것일까요? 내 채널의 이름이 과연 내 채널이 앞으로 성장하는데 얼마나 도움을 줄 수 있을까요? 그리고 많은 초보 유튜버 분들께서 아직 채널의 이름을 정확히 정하지 않으셨다면 내 채널의 이름은 어떤 것들이 좋을까? 이런 내용들을 오늘 한번 다뤄보고, 만약 내 채널의 이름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내 채널의 이름을 변경하는 방법도 영상 끝부분에 다룰 테니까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정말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아직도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신 분들이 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영상을 시청해 주시면 정말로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을 시작을 해볼까요? 우리 모두가 유튜브 채널을 시작할 때 유튜브 채널 이름을 크게 고민하지 않고 그냥 정해서 시작하신 분들이 정말로 많아요. 근데 유튜브 채널을 하다 보면 내 유튜브 채널의 이름을 과연 잘 정한 건지 그 이름에 대해서 깊이 고민해보지 않고 유튜브 생활을 그냥 쭉 이어가다가 나중에 아, 내 채널의 이름은 뭔가 잘못 정해진 것 같다 하고서 뒤늦게 후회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더 늦기 전에 과연 내 채널의 이름이 정말로 잘 정해진 것일까를 한번 고민해볼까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유튜브 채널의 이름을 생각할 때 가장 먼저 고려해야 될 게 바로 어떤 걸까요? 초보 유튜버 분들에게 본인들의 채널의 이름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걸까요? 자, 초보 유튜버 분들의 채널은 그 채널의 이름을 대부분 아무도 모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이 내 채널이 존재하는지도 모르는 거죠. 근데 초보 유튜버 분들이 세상에 어떻게 처음 드러나게 되냐면 채널의 이름이 아니라 영상으로 먼저 접하게 돼요. 내가 만든 영상이 우연히 검색어에 걸린 거죠. 내 채널은 무슨 채널인지 모른 채 내 영상을 클릭했을 때 비로소 처음으로 내 채널이 누군가에게 알려지게 됩니다. 어떤 영상을 보고 내 채널에 왔을 때, 아, 이 사람 채널 이름은 뭐지? 라고 그때서야 내 채널의 이름을 보게 되는 거죠. 그 순간 내 채널의 이름이 잘 지어졌는지 아닌지가 결정이 되게 됩니다. 그 이름이 잘 지어졌는지를 판단할 수 있는 가장 첫 번째가 바로 검색어 노출이에요. 우연히 내 채널의 영상을 봤던 분이 내 채널의 이름을 기억했다가 다음번에 내 채널을 와봐야 되겠다라고 생각하시고 검색어에다가 내 채널 이름을 기억한 대로 적었더니 웬걸 내 채널은 저 아래쪽에 있는 거죠. 그러니까 페이지가 한 세 페이지쯤 내려가야만 내 채널이 있게 된다면 내 채널의 이름이 가진 역할을 전혀 하지 못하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것은 내 채널의 이름을 유튜브 채널에 검색했을 때 최소한 첫 페이지에 걸리는 게 중요해요.
그러기 위해서는 내 채널과 비슷한 이름을 가진 다른 유명한 채널들이 없어야만 하겠죠. 만약 내 채널의 이름이 스크롤을 한참 내려서 저 아래쪽에서야 발견이 된다면 누군가가 내 채널을 우연히 봤다고 하더라도 다시 찾아올 가능성이 그만큼 낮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처음에 유튜브를 시작할 때 아주 많은 분들이 그냥 내가 좋아하는 어떤 이름을 쓰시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그런 경우에 내가 좋아하는 이름을 다른 사람들도 함께 좋아할 가능성이 정말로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내가 좋아한다 해서 그 이름을 유튜브 채널의 이름을 정하셨다면 꼭 한번 내 채널과 비슷한 다른 채널들이 얼마나 되는지를 체크해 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내 채널의 이름이 괜찮은 건지를 판단하는 두 번째 기준은 바로 기억하기가 쉬워야 한다입니다. 그러니까 우연히 내 영상을 보고 내 채널에 딱 들어왔는데 채널의 이름이 너무 기억하기가 어려운 거야. 채널의 이름이 너무 길다거나 아니면 이게 한국어인지 영어인지도 모르는 괴상망측한 어떤 단어야. 그렇다면 그 검색어는 매우 개성 있는 검색어이긴 하지만 남들이 기억하기가 너무너무 힘든 거죠. 혹은 내가 다른 사람에게 어떤 채널을 봤다고 그 채널 재밌으니까 한번 볼래라고 이렇게 추천을 해줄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이게 발음하기도 너무 어렵고 이름 자체가 너무 낯설어서 상대방에게 추천을 했더니 그 사람도 역시 기억을 못하는 거야. 이렇게 되면 내 채널이 가진 확장성이 확 떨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유튜브라는 것은 이런 입소문도 정말로 중요한데 입소문을 내 채널의 이름이 막는 거지. 검색이 안 되는 거야. 너무 이름이 까다로워서. 그래서 만약 내 채널의 이름이 너무 기억하기 어렵다거나 아니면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이미 쓰고 있다거나 이런 이름이라면 한번 고민을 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세상에는 정말로 많은 유튜브 채널의 이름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아직 내가 채널의 이름을 아직 확정짓지 않았거나 아니면 앞으로 유튜브 채널의 이름을 변경할 예정이라면 이런, 이런 부분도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해서 제가 유튜브 채널의 이름을 정하는 두 가지 유형을 분리를 해봤습니다. 첫 번째 유형은 바로 유튜브 스타형입니다. 그러니까 내 자체가 그냥 컨텐츠고 내 이름이 바로 브랜드야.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내 채널의 이름은 나여야만 하는 거죠. 그래서 나의 이름을 그냥 쓰거나 아니면 나의 별명, 닉네임 이런 거를 그대로 쓰는 채널들이 첫 번째 유형에 해당하겠습니다. 이, 이런 채널들은 보통 제가 분류하기에는 연예인 유형이라고 보는데요. 우리가 알고 있는 수없이 많은 유명한 유튜버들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대부분의 초창기 유튜버들이 아프리카에서 비제이로 활동하시는 분들이 유튜브 쪽으로 건너오시면서 이제 유튜브 스타가 되신 분들이 많은데요. 그렇기 때문에 그분들이 아프리카 비제이를 하면서 사용했던 그런 일종의 닉네임 같은 것들을 유튜브 채널에도 그대로 사용하면서 자리 잡은 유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대표적인 채널들은 보겸티비, 대도서관, 감스트, 도로시, 허팝, 영국 남자, 도티, 앙팡 이런 종류의 채널들인데요. 다들 한 번씩은 들어본 적이 있는 유튜브 스타들이죠. 그래서 만약에 내가 목표로 하는 채널들이 이런 종류의 채널이 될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멋진 이름이나 별명 같은 거를 잘 지어서 이름을 정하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물론 이런 이름의 유형에도 장점과 단점들이 있는데요. 일단 첫 번째 장점이라면 채널의 컨텐츠에 제약이 없다입니다. 내 스스로가 브랜드고 컨텐츠이기 때문에 내가 앞으로 할 수 있는 컨텐츠가 거의 무궁무진해요. 대부분의 구독자분들은 그분들은 나의 컨텐츠보다는 나 자체를 보고 찾아오신 분들이기 때문에 내 컨텐츠의 제약이 그닥 심한 편이 아니에요. 그래서 내 컨텐츠를 정할 때 내 구독자분들이 과연 내가 무엇을 하는 걸 좋아하실까를 판단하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내가 게임하는 걸 좋아하더라. 그럼 내가 게임을 하면 되고, 아니야, 내 구독자들은 내가 뭔가 먹는 걸 좋아해. 그러면 내가 뭔가를 먹으면 되는 거죠. 아니면 내 구독자들은 그냥 내가 재밌게 이야기하고 수다 떠는 걸 좋아하더라. 그럼 내가 그냥 이야기를 하고 그분들과 대화하고 수다를 떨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아주 다양한 컨텐츠를 여러 가지 시도해 볼 수 있다는 점에서 아주 큰 장점을 가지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역시나 그런데 단점도 존재하는데요. 단점이라면 내가 어느 정도 구독자 수를 확보해서 내 팬들이 형성된 상태라면 내가 이제 그분들한테 맞춰서 컨텐츠를 만들면 되잖아요. 초보 유튜버 시절에는 나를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는데 내가 어떤 별명을 짓든 아니면 내가 어떤 이름을 사용하든 간에 그분들한테는 그냥 모르는 사람일 뿐이야. 그러니까 이미 이름이 널리 알려진 유명 연예인이라면 그 연예인이 무엇을 하든 사람들이 되게 재밌게 봐주잖아요. 하지만 얼굴과 이름도 모르는 어떤 무명 연예인이 나와서 뭔가를 한다면 그 사람의 실력으로 돌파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초보 유튜버 시절에 정말로 개성 있고 재미있는 영상을 잘 만들어서 내 영상을 먼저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도록 재미난 영상을 잘 만드시는 게 정말로 중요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유형의 유튜브 채널의 이름의 형태는 바로 컨텐츠 중심형입니다. 그러니까 유튜브 채널에 이름만 딱 봐도 아, 이 채널은 뭐 하는 채널이구나 라고 한눈에 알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유형의 컨텐츠 이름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채널 이름 속에 내 채널의 성격과 컨텐츠의 종류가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채널의 이름만 보고도 아, 이 채널은 어떤 채널이구나를 한눈에 알 수 있기 때문에 구독자층들이 좀 더 손쉽게 내 채널에 접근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대표적인 컨텐츠로는 아, 이건 하루에 한 끼씩 뭔가를 계속 먹나 본데? 라고 생각하는 하루 한 끼, 혹은 아, 이 채널은 딱 봐도 요리하는 요리 채널이구나 라는 느낌을 알 수 있는 쿠킹트리, 아, 딱 봐도 아, 이 채널은 축구하는 채널이구나 라고 알 수 있는 석구축구, 누가 봐도 야구하는 채널인 동네 프로야구, 그리고 슬램덩크의 이름을 따라서 만든 슬램 덕후, 이런 채널의 이름은 정말로 너무 잘 지은 것 같아요. 그리고 유튜브 크리에이터라면 누구나 한 번쯤은 봤을 유튜브 랩, 이런 식의 이름들이 채널 이름 속에 내 채널의 컨텐츠의 내용을 함께 담는 식의 이름인데요. 아마도 초보 유튜버 분들이나 가장 많은 유튜버들이 이런 이름들을 활용하시는 것들이 가장 일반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런 컨텐츠 중심형의 이름을 가진 채널들도 물론 장점과 단점들이 존재할 수밖에 없는데요. 역시나 장점이라면 컨텐츠의 내용이 이름 안에 들어있기 때문에 아, 이, 이 채널에 관심을 가지시는 분들의 구독을 조금 더 쉽게 이끌어낼 수도 있고, 아무리 초보 유튜버라도 뭔가 이름이 가지는 그런 일관성과 방향성 때문에 좀 더 채널이 전문적으로 보일 수도 있고, 이런 것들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기꺼이 구독 버튼을 누르게 유도할 가능성이 높은 채널인 거죠. 하지만 역시나 이런 이름들도 단점을 가질 수밖에 없는데요. 단점은 바로 컨텐츠의 확장성이 떨어진다는 것입니다. 왜냐면 채널의 이름 속에 컨텐츠를 정해놨기 때문에 그 컨텐츠 이후에 다른 컨텐츠를 하게 되면 채널의 성격과 맞지 않게 느껴지기 때문에 내가 채널 안에서 다양한 컨텐츠를 시도해 보려고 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채널 이름 자체가 제약이 될 수밖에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앞으로 어떤 컨텐츠의 내용을 채널 안에 담을 거냐에 따라 내 채널의 유형의 이름도 달라지게 될 수밖에 없으니까요. 앞으로 내가 어떤 종류의 채널을 운영해 나갈까를 잘 고민해 보셨다가 내 채널의 이름을 잘 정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채널의 이름을 간단하게 변경하는 방법도 한번 배워볼 텐데요. 채널의 이름을 변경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일단 내 채널의 이름을 변경하기 위해서는 내 채널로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내 채널의 첫 페이지 오른쪽 끝을 보면 내 계정 아이콘이 있잖아요. 그 아이콘을 누르시면 이렇게 밑에 설정이라고 있는데 그 설정 버튼을 누릅니다. 그러면 이렇게 화면이 바뀌게 되고 거기 가운데 보시면 구글에서 변경하기라는 버튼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버튼을 누르면 내 채널의 성과 이름을 변경하는 화면으로 나오게 되는데요. 대부분 내 채널의 성과 이름을 적으라고 하니까 은우 채널이라는 이름을 만들고 싶다라고 해서 성에다가 은우라는 이름을 적고 뒤쪽에다가 채널 이렇게 이름을 적게 되면 영어식 이름은 이름이 앞쪽에 오고 성이 뒤로 가잖아요. 그래서 은우 채널이라고 넣었는데 최종적으로는 채널 은우 이렇게 되는 경우가 정말로 많거든요. 그런 것들을 방지하려면 성에 있는 빈칸은 그냥 비워두시고 이름에만 내가 원하시는 채널의 이름을 그냥 쭉 적어 놓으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렇게 되면 이렇게 성과 이름이 서로 뒤바뀌는 경우를 막을 수가 있으니까요. 되도록이면은 이렇게 이름 칸에만 내 채널의 이름을 쭉 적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을 통해서 내 채널에 이름은 과연 잘 지어진 것일까? 라고 한 번쯤은 고민을 해보셨으면 어떨까 해서 오늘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대부분 초보 유튜버 시절에는 큰 고민 없이 내가 앞으로 어떤 컨텐츠를 하게 될지도 잘 모르는 상태에서 이름을 정한 경우가 정말로 많거든요. 이미 채널이 일 년, 이 년 지나고 난 후에 어느 정도 구독자가 모이게 되면 채널의 이름을 변경하기가 정말로 부담스럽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내 채널의 이름을 변경하는 것은 아직은 구독자가 그렇게 많지 않은 상황에서 결정을 하는 것이 좋기 때문에 앞으로 내 채널의 컨텐츠의 방향성은 이쪽으로 나갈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드신다면 채널의 이름을 한 번쯤은 더 고민해 보시고 채널의 이름을 변경해 보실 것도 한번 고민해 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한 십 년 뒤에 내 채널의 이름이 이걸로 좋은 걸까? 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결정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역시나 내 채널의 이름을 최종적으로 결정하기 전에 유튜브에 내 채널의 이름을 검색을 해서 혹시나 대형 유튜버가 이미 존재하는 것은 아닌지를 꼭 확인해 보신 다음에 최종적으로 결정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